일이고 반지름의 길이가 일인 원을 씨엔이라고 하자. 원점 오에서 원 씨엔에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를 피엔큐엔이라고 하자. 일단 이엔, 엔 플러스 일이고 자연수니까 얘는 가장 작은 자연수 집어넣어도 이, 이가 중심이죠. 일을 집어넣더라도. 일 사분면 어딘가에 중심이 이렇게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반지름이 일이라고 했어. 그럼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거예요. 예를 들면. 근데 여기 반지름이 일입니다. 아, 이 원을 씨엔이라고 했고 원점 오에서 씨엔에 그은 두 접선의 기울기를 피엔큐엔이라고 했습니다. 원점에서 그었다라고 했으니 이렇게랑 이 직선의 기울기겠지? 어, 이 직선의 기울기를 피엔큐엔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원점이 외부의 점이니까 기울기 두 개 나오겠지. 두 개 나올 겁니다. 그러면 어떤 직선이 됐던지 간에 원점 지나니까 제가 엠엑스라고 쓸 수 있지 않겠어? 그리고 기울기를 피엔큐엔이라고 했으니까 m에 관한 관계식을 구해낸 후에 m 두 개가 나올 거고 하나가 피엔이고 하나가 큐엔이란 얘기네. 자, 뭐 여기까지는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관계식을 작성을 해봅시다. 작성을 해보면 접한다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얼마 나와야 돼? 어떻게 위치하던지 간에 일 나오면 되죠. 반지름이 일이라며. 반지름 일이니까. 그러면 직선에 일반형이 필요하겠고 어, 원의 중심 이엔, 엔 플러스 일부터 이 직선까지의 거리가 일 나오면 됩니다. 자, 그럼 거리는 루트 이거분의 이거. 자, 여기는 x계수 제곱 더하기 y계수 제곱이니까 이거 와야겠지? 그 다음에 x좌표는 여기다. 이엠엔이 되겠고 그 다음에 y좌표는 여기다. 그럼 마이너스 n 마이너스 일이 되겠고 이게 일 나오면 되겠죠. 이게 일 나오면 될 겁니다. 그러면 양변에 루트 m제곱 플러스 일 곱해주시면 뭐 이렇게 되겠죠. 이제 이거 뭐 해야겠니? 결국 얘는 뭐에 관한 방정식으로 봐야 돼 지금? m에 관한 방정식으로 봐야 되지. 결국은 m에 관한 방정식으로 봐야 됩니다. 그러면 이거를 항 세 개라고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묶어내면 난 제곱할 거 아니야 어차피? 근호 날려야 되니까. 이거 항 두 개라고 보라고 이렇게. 그럼 앞에 거 제곱하면 사 엠제곱 엔제곱이죠. 근데 나는 m에 관한 방정식이니까 n제곱을 먼저 쓸게.
이렇게 되겠고, 그 다음에 이 곱하기 n의 둘, 이 곱하기 n의 둘 하는데 m으로 묶어낼 거니까 저는 마이너스 이로 묶어낼게요. 그럼 여기서 이엔, n 플러스, 아 잠깐만 헷갈린다. 아, 이 곱하기 둘의 곱 그냥 한 방에 쓸까? 아, 이 곱하기 둘의 곱. 엥? 음. 이렇게 써야 맞겠지. 아이고 헷갈려. 음. 이 곱하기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 곱하기 n의 둘. 그 다음에 이게 좌변이고요. 우변은 자, 뭐 이렇게 되겠죠. 맞니? 네. 그럼 얘 일로 갖다 넘겨주시면 m제곱으로 묶어내면 이렇게 되겠고, 아, 아 이걸 안 써, 안 적었구나. 그거 마지막에 적을게요. 여기 뒤에 거 제곱 있어야 되죠? 음, 뒤에 거 제곱 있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일 차 항은 이거 다 일 차 항이죠. 여기 m이 있으니까 마이너스 이 있고 그 다음에 이엔 제곱 플러스 이엔이네. 자, 그 다음에 n제곱 플러스 이엔에 일은 얘랑 없어질 테니까 뭐 이렇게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됩니까? 맞죠? 음, 됐네요. 근데 결국은 이게 m의 방정식을 구하는 방정식이 되겠고 m의 값을 구하는 이 방정식의 두 근이 피엔, 큐엔이란 얘기죠. 방정식의 두 근이 피엔, 큐엔. 그럼 근의 공식을 쓸 거냐? 그건 아닐 것 같고, 마지막에 물어본 게 지금 대칭식 꼴이죠. 대칭식. 피엔, 큐엔 자리 바꾸어도 식의 값이 변화가 없습니다. 그러면 합과 곱으로 표현하려고 노력을 해야겠지. 자, 먼저 두 근의 합을 구해볼게. 두 근의 합은 이거 분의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여긴 플러스 될 거고, 이거 그냥 전개해서 쓰면 이렇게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자, 이렇게 되겠네요. 맞죠? 그 다음에 저 시그마 안에 달려있는 애들 제가 전개를 해볼게. 전개해보면 사 피엔 큐엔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피엔 마이너스 이 큐엔이니까 마이너스 이로 묶어내면 피엔 플러스 큐엔 플러스 일 뭐 이렇게 되겠지. 맞니? 자, 천천히 써봅시다. 그럼 사 피엔 큐엔 여기다 사 곱한 거 여기다 사 곱했으니까 이렇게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다 마이너스 이, 그러면 마이너스 이를 곱해서 그냥 더할게. <clears throat> 여기다 마이너스 이 뭐 이렇게 되지 않아? 그 다음에 플러스 일 하셔야 되는데 플러스 일은 결국 저는 통분할 거니까 이렇게 쓰면 되겠죠. 음. 자, 이제 다 더해 봅시다. 이 창 날아가지 않아요? 요거만 남지? 요거만 남고 n이 일부터 무한대까지 급수네요. 이거 어떻게 해야겠어? 분수식이니까 부분 분수 분리겠지, 이렇게. 자, 그럼 얘를 a, b라고 보면 b 마이너스 a분의 일 앞으로 빼주면 이분의 일 앞으로 빠지겠고, 앞에 거분의 일 빼기 뒤에 거분의 일 이렇게 되겠고, 자, 그럼 얘는 나열하다가 소거되는 항만 우리 찾아주시면 되죠. 요것만 계산해 봤을 때 바로 아래 거랑 소거되지? 이 결국 이렇게 지그재그로 소거가 되고, 여기는 n에 관한 어떤 식분의 일인데 n이 무한대로 가는 상황이니까 결국 영이 나오겠고 일 나오겠죠. 일. 그럼 앞에 이분의 일이랑 갖다 곱하시면 어디가 틀렸을까요?
일이 아니라 마이너스 일이.
아, 왜지?
사 엔 제곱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아니에요.
아, 여기 마이너스 일이구나. 죄송. 여기 마이너스 일이네. 이거만 있으면 되겠네. 어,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 나와야겠죠. 일 번. 됐습니까? 그 다음이 이백칠십오 번. 어우, 문제 개길어. <clears throat> 좀 지우고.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지금 그림은 안 보이는데 원 오의 지름의 양 끝점에 있는 두 점 에이비가 놓여있다. 에이비는 동시에 출발하여 같은 속력으로 원위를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다가 서로 만날 때마다 방향을 바꾸어 움직인다. 이때 A의 속력은 이전 속력의 오분의 사 배, B의 속력은 십분의 구 배. 엔 마이너스 일 번째 만난 후 n번째 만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에이엔, 비엔이라고 하자. 어쩌고 저쩌고 나왔네요. 어쩌고 저쩌고. 자, 거리. 뭐야, 지름 어딨어?
음... 자, 지름 모르겠네. 지름 안 나왔나 보다. 자, A의 속력은 이전 속력의 오분의 사 배가 되고, 지금 속력이라고 표현했으니까 방향은 보지 마시고 <clears throat> 그러니까 얘가 이렇게 돌다가 한번 만나면 다시 이렇게 또 만날 수 있겠지. 원주만큼 돌면 만날 겁니다. 그리고 점 A의 속력은 이전 속력의 오분의 사 배가 되고 B의 속력은 이전 속력의 십분의 구 배가 된다. n번째 만날 때까지 움직인 거리를 각각 에이엔, 비엔이라고 하자. 자, 먼저는 에이엔, 비엔을 구해야 되지 않을까요? 구해야 되는데 움직인 거리를 에이엔, 비엔이라고 했습니다. n번째 만날까지. 근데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일정하지 않을까? 에이엔 플러스 비엔은 항상 뭘로 일정하지? 원주의 길이로 일정할 겁니다. 원의 한 바퀴. 그죠? 근데 지금 제가 문제를 봤는데 어디를 보더라도 반지름 같은 거 안 나왔지? 반지름 같은 거 안 나왔습니다. 왜냐하면 이렇게 움직이다 여기서 만났어. 다시 만나려면 둘의 움직인 거리의 합이 원주의 길이 나와야 되지. 얘는 그러니까 나는 얼마인지 모르겠으나 변수가 아니라 상수입니다. 맞죠? 자, 그럼 움직인 거리를 각각 에이엔, 비엔이라고 했는데 어, 한번 만났어요. 예를 들면 만났다. A, B가 여기서 딱 만났다라고 했고 A는 계속 일로 가고 B는 계속 일로 간다라고 합시다. 근데 결국 거리의 합은 일정해야 되고 정확히 뭐에 비례할까? 이동거리는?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아니야? 이동거리는? 시간인데 얘를 이렇게 다시 만난다라고 하면 둘이 움직인 시간은 똑같지 않아? 둘이 움직인 시간은 동일합니다. 얘는 동일해요. 이제 마지막에 여러분들이 주의하셔야 되는 건 지금 B를 구하라고 했어. B를. 그죠? 에이엔, 비엔을 각각을 구하라는 게 아니라 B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결국 움직인 거리의 B는 속력의 B랑 똑같지 않아요? 시간이 똑같으니까. 다시 만난다라고 하면 똑같은 시간을 움직여서 뭐 이런 식으로 만나는 거 아닌가? 얘는 똑같은 거고 결국은 움직인 거리의 비는 정확히 속력의 비랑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지? 어. 그러니까 이동 거리가 속력이란 얘기가 아니야. 이동 거리가 속력이란 얘기가 아니라 내가 시간은 모르겠으나 B를 물어봤으니까 어차피 시간은 약분될 거 아닌가. 그럼 그냥 얘를 한 번에 구하려고 노력을 하셔야죠. 한 번에. B를 구하면 뭐 시간은 둘이 움직이는 시간은 편의상 t라고 합시다. t라고 했을 때 처음 속력도 있을 거예요. 이전 속력의 오분의 사, 이전 속력의 예, 또 등비수열이죠. 등비수열. 움직인 시간은 둘이 똑같을 거고 다시 만날 때까지. 자, 이게 <clears throat> 그럼 비엠분의 에이엔이 되겠지. 요까지 됩니까? 그럼 비엠분의 에이엔의 극한값만, 급수의 값만 물어봤으니 얘는 어차피 약분이 될 거고 이건 뭐 한 번에 쓰면 이렇게 되겠죠? 이 앞에 급수기호 씌워져 있으니까 그냥 일 마이너스 공비분의 첫째 항 요거 구해내시면 되죠. 그냥 구 나오겠네요. 구. 맞습니까?